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을 베푸세요.
앗수르 왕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는 편지를 보내고 이스라엘에 쳐들어왔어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저희를 도와주세요. 히스기야 왕은 편지를 펼쳐놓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들으시고 유다 나라를 구원해 주셨어요.
놀면서 배우는 워크북 활동 7과예요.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을 베푸세요. 오늘 무엇을 만들까요? 오늘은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칠 공부와 만들기가 함께 있는 활동이에요. 나는 기도대장의 방을 만들고 함께 꾸며보며 기도해 보도록 할게요. 어떤 그림인가요? 네, 집 모양이 대충 있는 것 같은데 아직 문이나 꽃이나 우리가 채워져야 할 부분들이 아직 많아요. 먼저 완성된 그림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 문을 열면 누가 있을까요? 우와, 짜잔! 기도하고 있는 친구가 보여요. 우리도 어려움을 만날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대장이 되기로 다짐하며 선생님과 함께 이제 만들기 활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다시 문 닫아줄게요. 네, 이제 도안대로요. 먼저 그림을 뜯어주세요. 선생님은요, 미리 집 모양을 다 뜯어놨어요. 선생님은 지붕이 화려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색깔로 지붕의 색깔을 칠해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마음에 드는 색깔, 내가 칠하고 싶은 색깔로 지붕을 마음껏 꾸며주세요. 네, 다 되었나요? 그러면 이번에는요, 대문을 칠하는데 나는 여기는 갈색을 칠하고 싶어요. 근데 나는 반만 칠할래요. 그러면 반은 또 무슨 색깔로 칠할까요? 네, 내가 좋아하는 하늘 색깔. 나만의 문을 완성하는 거예요. 괜찮아요. 어떤 색깔이든 멋지게 칠해주시면 돼요. 네, 나머지 테두리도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색깔로 네, 이렇게 칠해주시고요. 이제 다 칠했다면 우리 뒤로 넘어가 볼게요. 아, 꽃이 빠졌네요. 나는 우리 집 꽃도 예쁘게 칠해주고 싶어요. 분홍색 꽃도 피어 있고요. 또 보라색 꽃도 피어 있어요. 나는 흰 꽃도 그냥 놔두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은 칠하지 않아도 좋아요. 그리고 난 노란색 꽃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하는 친구는 노란색으로 채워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짠! 와, 집 안으로 들어가니까요, 우리 친구가 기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내 방에 꾸며주고 싶은 대로 우리 친구들이 인형과 네, 공룡은 어디다 둘까? 네, 나는 여기에다가 놓고 갖고 놀겠어요. 그리고 교회 장식품은 어디다 둘까요? 아, 나는 이 책꽂이 위에다 두고 싶어요. 네, 우리 친구들은 친구들이 원하는 곳에 어디든지 붙이면 되고요. 기도대장인데 기도손이 네, 선명하게 보일 수 있도록 붙여주시면 네, 기도대장 완성. 네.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외쳐볼까요? 나는 기도대장. 네, 참 잘했어요. 히스기야 왕은요, 앗수르의 편지를 받고 너무 두려웠지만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지요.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해 주신 사실을 우리 친구들 반드시 기억하고요. 우리 친구들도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구원자 하나님을 꼭꼭 기억하며 기도하기로 약속해요. 신나고 재밌는 7과 홈 워크북 시간이에요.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을 베푸세요. 오늘 홈 워크북도 보니까 글씨를 함께 따라 쓰는 게 있고요. 그다음에 스토리들이 있어요. 스토리는 가족분 가운데 한 분이 읽어주시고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한다고요? 맞아요. 두꺼운 글씨를 한 번 더 함께 읽는 거예요. 기도했어요. 기도를 들으시고 어떻게 해주셨나요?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 기도라고 하는 말이 계속 반복돼서 나오기 때문에 한번 기도라고 써보고요. 이제 그림에 스티커를 붙여서 완성해 보세요. 네, 스티커를 붙이니까 어떤 왕이 나오나요? 맞아요. 오늘 7과의 인물인 히스기야 왕이 나와요. 히스기야 왕이 울고 있는데 왜 울고 있을까요? 편지를 받았어요. 이 편지는 누구의 편지죠? 앗수르로부터 온 편지였어요. 이 편지를 받았을 때 히스기야 왕이 가장 먼저 한 일은 하나님 앞에 기도한 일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기억하면서 우리 뒷장으로 넘겨볼까요? 나는 기도대장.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 뭐 한다고요? 맞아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야, 히스기야 왕은 힘센 앗수르 군대가 쳐들어온다고 했을 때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했지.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해 주셨어. 우리 하나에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어떤 일인지 아래 그림 가운데 표시하고 가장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도대장이 되자. 네, 우리 친구는 어떨 때 가장 어렵나요? 나는 혼자 있을 때 가장 무섭고 어려워요. 그래요. 그러면 동그라미로 표시해 보세요.
나는요, 엄마 아빠가 다투실 때 가장 속상하고 마음이 힘들어요. 강아지를 길에서 만날 수도 있어요. 또 친구와 다툴 때도 있고요. 길을 잃었거나 엄마 아빠를 잃었을 때도 나는 가장 힘들 수 있어요. 이럴 때 무엇을 하자고요? 맞아요. 기도대장은 기도를 가장 먼저 하고 나아간다는 것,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기로 해요. 말씀을 함께 읽고요. 함께하는 기도로 오늘의 활동을 마치신 뒤에는 2단원 암송 chant와 찬양곡으로 함께 듣고요. 오늘의 활동일을 쓰고 확인 스티커를 붙인 뒤엔 어디로 가져오나요? 교회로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을 베푸시는 것을 믿어요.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날 때 구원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